네, 해성 에어로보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이 해성 에어로보틱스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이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좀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해성 에어로보틱스 앞으로의 주가 방향에 대해서 깔끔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만 바로 부탁드립니다. 자, 앞으로 이 해성 에어로브틱스 이렇게 주가 방향 저는 위로 올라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해성 에어로브틱스 어떤 종목인지 또 이제 차트적인 흐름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한 한두 달 정도 7,000원대 초반대로 이렇게 구간을 지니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상승을 했었다가 이제 하락이 좀 있었던 종목이죠. 그래서 지금 저점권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지지선 구간으로 보이는데요. 여지가 있는 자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상 이 이하로 내려갈 것으로 보이진 않고 여기서 지금 단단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볼수 있어요. 눌림이 마무리되고 있다. 그래서 눌림 온 매수하시기에 전 좋은 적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일부 진입하시고 저가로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확실시 됐을 때 추가 진입하시는 방법을 이제 추천드립니다. 이 분할 매수 전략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타점 그럼 언제 해야 되나요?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실시간으로 메스터 점은 짚어 드릴 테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겠고요. 그래서 지금 이 해성 에어로보틱스 주봉 흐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로도 한번 보도록 하면요, 어, 지금 이제 회사가 로봇용 감속기 양산 체제를 갖추기 시작했다라는 공시가 있었는데, 향후의 수준화 실적 개선 뉴스가 나오면 주봉 기준으로는 반등과 중기 랠리 전환될 여지가 있어요. 이제 물론 기존의 승강기 사업에 대한 부진이 조금 있다면 주봉에서 조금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이미 기술과 미래 산업 또 밸류에 대한 압박 이런 세 가지가 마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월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성에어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감속기와 로봇부품 자동화 기계부품 이라는 비교적인 안정적인 성장성이 같이 겹쳐 있는 구조의 기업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국내외 로봇과 자동화 산업이 같이 살아나고, 로봇용 감속기와 수주, 납품이 본격화된 뜻을 때, 이 월봉 기준으로도 과거 고점을 다시 회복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상의 이 밸류 가능성도 열려 있다. 이제, 이 흐름이 이제 현실화되기 위해서 내부에 대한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 신사업에 대한 어떤 사이클, 이런 것들이 같이 맞물리면 좋은데요. 어, 이런 것들은 제가 중장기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이 해성 에어로비틱스 정보, 를 공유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한 덕분에 이렇게 강력한 흐름 유지가 되는 건데요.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 세력 움직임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옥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현재 이 해성 에어로보틱스 7천 원대인 종목인데 전 쭉쭉쭉 상승해서 15,000원 그 이상 상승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세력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목표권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 세력 이슈가 뭘까 궁금하실. 거예요. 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자세히 좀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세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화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때 가장 중요한 게뭔줄 아시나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는 세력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분홍색깔 선이 보일 겁니다. 제가 조금 더잘 보이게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둘게요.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인데요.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밥 먹고 하는 게 이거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보면서 이제 모니터 앞에서 주식을 한 옥가라도 잘 사고 또한 옥가라도 잘 팔려 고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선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세력선이기도 해요. 제가 사실 이 세력선을 찾기까지 거의 진짜 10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식을 시작할 때 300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근데 이걸로 이제는 수익 내고 또 생활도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낼수 있는 이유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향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요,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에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해석하고 또 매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종목은요, 이제 한국 PIM이라는 이제 종목인데 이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이 화살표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발생하면서 제가 어이 화살표는 슬슬 슬슬 슬 세력이 매집하겠다라는 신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빵하고 터져줬어요. 그래서 아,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구나. 그래서 화살표가 뜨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조금 개미 털기가 빨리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개미를 이렇게 슬슬 슬슬 또 털고 나서 화살표가 또한번 빵하고 터져줬어요. 어때요? 자, 지금 화살표 빵하고 터지면서 이날 도 수익권이었죠. 그리고 화살표 또뜬날또 수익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오늘 이 한국 PIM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답장도 해드렸었죠. 문자를 또 보내드렸습니다. 8시 32분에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한국 PIM 사셔라. 이제 매수 알림 드렸고요. 어, 이때는 매도 알림 제가 드렸던 건데 이게 10시 42분쯤 으로 어, 기억을 해요. 10시 40분쯤인데 확인해 보니까 10시 42분쯤 되더라고요. 이때 이제 빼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딱장 시작하고 매수하시고 이때 10시 40분쯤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 알림 신호에 따라서 하셨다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피이엠 이렇게. 장 시작했을 때 사셔서 10시 40분경 여러분들에게 매도 알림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수익이요. 13에서 15% 정도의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와 세력선만으로 이렇게 상당 물량 매집이 이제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고, 어, 이 자리가 정말, 어, 그냥 자리가 아니구나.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겠다라는 것을 제가 알아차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에게 알림 신호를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살표와 세력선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 놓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제일 많은 수익을 안겨준 이 수식을 걸어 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많이 수익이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비트로시스 오늘 좀가잘간 그런 종목이죠. 자, 비추르시스 역시도 한번 보면요. 오늘 상당히 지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좀 자리가 또좀 떠졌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상당히 좀 특이한 움직임을 좀 움직여줬던 그런 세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부터 또 화살표가 뜨고, 아, 비추르시스 조만간 빵하고 터져주겠구나. 왜냐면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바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망을 하다가요. 아, 오늘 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심상치 않다. 이렇게 또한 한번 뜨고, 이, 당일에 또 화살표가 같이 떠준다는 건 상한가 가능성도 있겠다. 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이 비트로시스 역시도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비트루시스 8시 오늘 47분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드리겠다. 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난다. 라고 연락을 드렸었고, 어, 사항가 가자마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9시 거의 조금 넘기자마자 사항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잘 파시기만 하면 된다라고 신호를 역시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비트루시스 화살표 뜨고 나서 세력들 모아가기 시작한 거고, 지금 세력선이 아주 수직으로 빵! 하고, 오고 떠줬죠. 수직으로 이게 솟았잖아요, 지금. 이거 솟으면서 지금 어때요? 빵하고 떠줬죠. 또 그래서 이렇게 세력선 올라갈 때 종목이 터져줬다. 그래서 오늘 상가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앞으로 터질 만한 이 비트루시스 같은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비트루시스처럼 터질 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선으로 세력의 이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이거 를 차트에 녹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의 수식을 걸어 보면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식 걸어두고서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아요 지금. 그래서 얼마 전에도 유진모봇이랑 또 서울전자통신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러분들 그 유진모봇도 그렇고 서울전자통신도 그렇고 25% 이상씩은 거의 여러분들 제 알림 신호만 딱 보고 딱 들어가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셨죠. 입절하고 또 다들 나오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0가지 정도의 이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되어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사실 한 가지 한 가지 이 기법이 정리되다 보니까 변형이 나오면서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수식을 걸어둘 수 있는 저의 어떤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도 타점으로 좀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고, 어, 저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매매법으로 좀제 차트를 보 또 여러 가지 시황을 보면서 매일마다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한 곳, 제가 사고 파는 곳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러분들 잘 사서. 어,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어, 저는 이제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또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라는 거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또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뭐 완벽하게 예측하고 뭐 수식을 걸어두고 뭐 하고 해도 저만 수익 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면요. 이미 다 지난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만들고 그리고 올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한 겁니다. 010-7585-8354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다신 분들 문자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팔 때 같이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한옥가라도 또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이제 최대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해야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 해성 에어로부틱스 상황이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이고요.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들어올리기 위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고 전략적인 매집의 이제 자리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세력들이 이렇게 하락을 시키고 다시 한번 들어올리기 위한 움직임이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번더 올려서 크게 먹으려는 움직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앞서 일봉주봉 월봉 차트 흐름을 좀 보셨는데요. 이제 앞으로 이제 중장기적인 흐름을 보기 위해서는 사업적인 것을 같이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해상 에어로브틱스 같은 경우에는 감속기와 기어, 동력 전달 장치를 만드는 회사였는데, 승강기용 건상기, 에스컬레이터용 이 감속기, 이런 것들이 예전의 주력 상품이었습니다. 네 최근 회사가 제조 로봇용 이 고정밀 감속기를 또 국산화하고 있고 양산 체계를 구축한다라는 이제 공시를 했기 때문에 어 이거에 대한 실제 생산 준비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낡은 이 감속기 회사에서 이제는 미래 자동화. 로봇 부품 회사로 체질을 바꾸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변화가 시장에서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큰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사실상 사업 전환과 더불어서 안정성보다는 이제 성장 가능성에 베팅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정리하자면 지금 해성 에로보틱스가 곧 본격적인 반등과 재평가가 가능한 종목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런 세력 움직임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옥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현재 이 해성 에어로브직스 앞으로 세력의 움직임에 따라서 저는 쭉쭉쭉 상승해서 15,000원 그 이상 상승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조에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채널 구독조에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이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파때 같이 알림신호를 드릴 거예요. 어때요? 방법 간단하죠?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이 종목 정보 계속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 고점 목표가도 해성에어로틱스 말씀드리자면 7,900원대 이제 곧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항공기와 드론, 방산 관련 부품까지 다루는 회사이니만큼 앞으로 또 유해에 도심항공 모빌리티 관련 정보를 정책들 또한 계속 나오고 있고 미래 성장성까지 계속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앞으로의 이 주가 역시도 이제 정책 관련해서도 좀 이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그에 대한 또 성장 이슈도 좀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뉴스가 그만큼 또 중요한 종목이에요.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격 변동되는데요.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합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면서 올리는데요. 세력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안다면 좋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예측할 때. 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를 함께 활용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세력 이슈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 해성 에어로브틱스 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이고요. 세력의 지금 숨은 의도와 목적을 제가 알아내는 성공했습니다. 개별적인 해성 에어로브틱스 만의 세력 이슈다. 그래서 이 세력 이슈, 숨은 이슈이고 개별적인 이슈입니다. 자금 규모도 상당히 클 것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의 상승 흐름이 해성 유럽 택스의 주가 상승 흐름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분할매수 진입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짚어드릴 거고 매도 타점과 더불어서 이제 여러분들 라인 설정 목표가와 더불어서 라인 설정하는 것까지 함께 공유해드릴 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위해서 이렇게 01075858354제 번호로 올려놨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이라면 제가 무료로 함께 해드릴 거니까, 꼭 받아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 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의 교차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올린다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 나면요, 사한가에사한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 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758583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에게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 주식 tv 채널은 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분 넘게 구독을 해 주셨어요 이제 2000분의 달에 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2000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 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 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돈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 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이제 해성에로보틱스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이 종목 이제 곧 7,900원대 곧 간다 라고 보고 있고요 세력 이슈로 차트 풀이해서 사양가에 사양가 먹고 이제 앞으로 이해성에로보틱스 이제 15,000원 그 이상 상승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우리 구독자님을 생각하고 고 제가 무료로 전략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보시면 좋겠네요. 멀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